안녕하세요, 네러TV입니다. 오늘 드디어 완성을 했습니다. 디오고요. 그래도 저 익스첼부터 먼저 할까 했는데 다른 분들의 관심이 디오에 너무 많이 쏠려 가지고 그래서 어떻게든 좀 하긴 했습니다. 실질적으로 뭐 백팩이나 뭐 그런 게 없어서 만들기는 좀 더 빨리 만들었던 것 같아요. 간만에 다반째를 만져보니까 뭐 옛 생각이 <laughs> 좀 나는 것도 같고 역시 다반은 다반이다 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나쁘진 않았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 디오에 대해서 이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디오 완성됐습니다. 실질적으로 제가 했던 그 건식과 스티커, 테트론실 이 데칼 같은 경우는 안 했어요. 그거는 좀 마음에 안 들어서 나중에 습식 데칼을 사서 한번 dress up을 할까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 만약에 다반을 사시는 분들한테는 습식 데칼을 하나 구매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자, 우선은 이 전체적으로 있었을 때 품질은 적당하다, 가격 대비. 그 다반은 다반이고 그렇다고 너무 좀 안 좋거나 그리고 뭔가 좀 많이 묻어서 지저분하거나 그런 건 없어요. 특히 다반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이 조립을 했을 때 이 손가락 까짐들이 좀 있었거든요. 하지만은 지금 보다시피 어떤 면에서도 손가락 까짐이나 그런 것들이 없을 정도로 뭐가 약품 같은 것들이 묻어 있어서 좀 남아 있다던가 그런 거는 없는 것 같아요. 그래도 좀 뭐 하신 분들은 그냥 뭐 세척해서도 그게 좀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. 실질적으로 이 디오 자체는 어떻게 보면은 참 옛날 키트이라는 게 느껴지는 게 요즘 나오는 뭐 어떤 반다이나 중국제 프라들 보면은 폴리캡들이 거의 없습니다. 하지만은 얘 같은 경우는 폴리캡도 있지만은 좀 옛날, 그리고 탄성적으로는 그렇게 좋지 않은 그 좀 딱딱한, 딱딱? 살짝 좀 딱딱하죠? 할 때. 그럼 좀 탄성이 조금 좀 떨어지는, 그래서 오히려 낙지나 그런 것들에서는 좀 더 자유로운 그런 것들이 좀 보여집니다. 그리고 역시나 다반이에서 했던 것처럼 뻑뻑한 관절, 그거는 뭐 어떤 분들은 뭐 오래 놔둬도 이 낙지들은 안 생긴다는 그런 장점들이 좀 있긴 있죠. 하지만 반다이 거를 만드셨던 분들한테는 조립이 약간 좀 뻑뻑해 가지고 좀 손가락이 좀 아픈 그런 제품이 될 수 있겠습니다. 하지만 생각보다 이 뒤에 제가 말씀드리겠지만 생각보다 만드셨을 때 주의할 사항은 그렇게 많지 않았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제품 자체는 디오를 구입하고 싶은데 뭔가 좀 망설이시는 분들한테는 그래도 사셔도 괜찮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. 뭐 크게 나쁘거나 그러진 않았어요. 생각보다 좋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
자, 이 디오 이 제품 보시다시피 뭐 백팩이나 그런 종류는 되게 간소화되어 있기 때문에 조립은 뭐 크게 하는 것들 없습니다. 그리고 파츠도 큼직큼직 막 해가지고 뭐 만드는 것도 손맛도 나쁘지 않았고요. 여기 되어 있는 것들이 여기 동봉되어 있는 게 빔 라이플과 이 빔 파츠 두 개 딸랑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실질적으로 여기 사이드 스커트에는 빔 샤벨이 그 4개가 되어 있는데 실질적인 빔 파츠는 2개밖에 없어서 뭔가 좀 이 그 빔 라이플 4개를 다 사용, 아니 빔 라이플 한다. 빔 샤벨 4개를 다 사용하고 싶어도 그럴 수 없는 그런 좀 아쉬운 것들이 좀 남아 있긴 합니다. 이거를 뭐 굴러다니는 빔 샤벨 가지고 좀 했으면 좋겠는데, 제가 딱 봐도 요런 빔 샤벨은 백식 빔 샤벨? 뭐 그거 가지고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혹시 백식 빔 샤벨 남으시는 분들은 한번 끼워 보시기 바랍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웬만한 그 부속 파츠들은 그냥 싹 버려가지고 남아있는 게 없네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그거 좀 확인해야 되는데, 그나마 백식이 요런 그 노란색 빔 파츠가 가장 대표적으로 있는 거라서 한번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래도 이 제품이 그 완벽하진 않습니다. 그래 아쉬운 것들이 좀 있어요. 특히 아쉬운 것들이 뭐냐, 손에 대한 고정성이 조금 좀 아쉽습니다. 특히 빔 라이플 같은 경우는 여기 홈에 들어가서 그 끼워는 지는데 딱 끼워지지 않고 그냥 뚝 빠집니다. 그래서 거의 빔 라이플을 하려면은 그냥 손 모양을 한 상황에서 이 손이 그냥 한 살포시 얹어 놓는다라는 느낌, 그거밖에 없어요. 만약에 하실 거면 고정을 원하시면은 본드 7밖에 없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어요. 그리고 본드 7이 또 필요한 게 요게 좀 잘 빠져요. 이게 고정성이 이게 없어요. 요게 너무 왔다 갔다 해가지고 이게 고정성이 너무 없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본드로 좀 고정을 시켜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겠어요. 그래서 좀 많이 아쉽고요. 그리고 여기 빔 샤벨 사이드 스커트, 이 사이드 스커트에 있는 이 빔 샤벨 요런 거 같은 경우는 빔 파츠로 이렇게 끼워서 이렇게 할 수는 있는데, 뭐 요거는 좀 빔 파츠가 좀 많이 아쉽긴 합니다. 거기다가 여기 빔 파츠를 보시면은 상당히 그 뭐라고 그래야 되나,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은 기포가 상당히 많습니다. 그래서 조금 좀 아쉬운 그런 느낌이 있고요. 자, 그러면은 여기 우선은 했을 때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, 일반적으로 봤을 때 좀 있을 좀 아쉬운 점에 대해서는 요거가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가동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동, 뭐 머리 같은 경우는 뭐 위아래 요거 요 정도, 그리고 돌리는 거는 요 정도.
뭐 이렇게 되고, 그리고 팔 가동은 뭐 앞으로 빼는 거는 어느 정도 이렇게 이 정도로 이렇게 이 정도로 이렇게 빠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가동도 뭐 나쁘진 않고요. 그리고 요거 한도 내에서는 그냥 90도 정도는 뭐 어느 정도 가능은 하다고 보고, 그 다음에 이중관절로 팔 같은 경우는 완전히 접히는, 이렇게 완전히 접히는 그런 가동. 팔 정도 가동은 너무 괜찮고요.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좀 많이 빡빡해서 약간의 힘을 줘야지 좀 되는 거니까 뭐 낙지가 될 일은 거의 그렇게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허리 가동은 뭐 요 정도 살짝 살짝 움직이는데 볼 조인트라서 볼 조인트가 움직이는 것만큼 했는데 거의 뭐 가동은 뭐 크게 의미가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요 사이드 스커트는 요 정도, 그리고 프론트 스커트 어느 정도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리어 스커트도 뭐 움직임은 요 정도로 그 polycap으로 움직이는 거라서 그렇게 뭐 크게 움직이거나 그러진 않습니다. 그리고 이 다리 같은 경우는 스커트가 움직이는 한도 내에서는 다 되고, 대신 얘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은 이 볼 조인트라 가지고 이게 좀 옛날 형식이라는 게 그렇게 딱 있죠. 축관절이 아니라 볼 조인트이기 때문에 좀 한계가 좀 있습니다. 그리고 다리 같은 경우도 디오 자체의 다리가 크기 때문에 뭐 어떻게든 움직이려고 여러 군데의 그 가동성으로 조금 좀 어느 정도 움직임을 나타내기 위해서 좀 많이 쓰긴 하는데, 솔직히 무릎보다는 여기 보시면은 종아리라고 해야 되나? 종아리의 움직임으로써, 아이고야. 종아리의 움직임으로써 뭐 이렇게 좀 더 이렇게 해주는 편이 오히려 더 그게 더 모습에서는 더 좋아 보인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, 아까 전에 있지만은 발목 같은 경우는 볼로 있어서 그냥 원하는 만큼 뭐 그래도 어느 정도 잘 움직이고, 그 다음에 요 앞에 앞발 정도 뭐 움직이는 한도 내에서는 C자형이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워낙 이 자체가 큼직큼직한 만한 이 파츠다 보니까 뭐 약간의 제약은 있지만은 거기 한도 내에서는 그래도 가동은 그래도 제대로 잘 나타내줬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러면은 제가 만들면서 유의해야 될 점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, 실질적으로 저는 유의해야 될 거는 그렇게 크게 많이 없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있다면은 한 군데 깎아야 될 곳은 여기 팔쪽 조인트 부분, 팔쪽 관절 쪽에 하나, 그 다음에 나머지는 요거 그 끼웠을 때 잘 안 들어가는 부분에 대한 것들, 거기에 대해서 하나 정도 그렇게 하기 때문에 만들 때 뭐 크게 어렵지는 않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. 자, 그럼 어디냐? 여기 부분, 관절 요쪽에 있죠. 여기 이 부분. 이 부분이 보시면은 요거 하나 진짜 완전 빡빡해 가지고 여기는 전체적으로 한 사면을 그냥 한 0.1mm 정도 이렇게 깎아주고 끼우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저도 뭣도 모르고 했다가 다시 부러질까봐 진짜 뺄 때 되게 조심조심해서 뺐는데, 하여튼 그냥 끼우시면은 거의 움직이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요거는 좀 깎아주시고 나머지는 뭐 하시는 거는 크게 문제 없습니다. 그냥 끼우셔도 아 이게 움직일까 하지만은 움직여집니다. 그러니까 만드실 때 뭔가 좀 이상하다 하더라도 그거는 요 하나만 빼고는 다 괜찮으니까 그거는 그냥 다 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좀 끼웠을 때 약간 조금 좀 뭐랄까 당황스러울 때가 있는 게 뭐냐면은 여기 앞쪽 앞 커버 요거 부분이에요. 여기 다리에 보면은 요 부분이죠. 요거 끼우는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 밑에 일자 그리고 양옆에 11자로 이렇게 돼 있는데, 여기 끼우는 게 여기랑 했을 때 여기는 잘 들어가는데 여기가 좀 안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면은 여기 보시면은 그 안핀 같이 이렇게 딱 비어 있는 공간을 살짝 눌러 가지고 살짝 늘려준다는 식으로 이렇게 끼우시면은 금방 이렇게 쑥 잘 들어갑니다. 그렇다고 안 들어가서 막 억지로 하시면은 그게 더 안 들어가져요. 그렇기 때문에 눌렀을 때 살짝 좀 이렇게 딱 해주시면은 좀 더 나을 것 같아요. 이거 될라나? 혹시나 한번 해볼게요. 어떻게 하느냐, 그냥 요렇게 우리가 모르겠어요. 이거는 한번 끼웠기 때문에 잘 될 수도 있지 모르지만은 실질적으로 요렇게 딱 끼우시면은 해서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, 여기 보이시나요? 여기가 이게 잘 안 들어가요. 여기 보시면은 이게 들어와야 되는데, 여기는 들어왔죠. 여기는 들어왔지만은 여기 게 안 들어왔단 말이에요. 이렇게 벌어진단 말이에요. 그럴 때 어떤 방식으로 하냐, 요거를 살짝 늘려서 끼우시기 전에 요 부분을 한쪽을 살짝 여기 위를 살짝 눌러주세요. 그런 다음에 들어가면은 요렇게 요 부분을 눌러서 요렇게 딱 넣어주시면은 자연스럽게 요렇게 딱 들어갑니다. 괜찮죠? 여기 보시면은 뭐 그게 없이, 그 텀이 없이 그냥 바로 딱 들어갑니다. 그러니까 요거 하실 때 요런 방식으로 집어넣으시면 됩니다. 그렇게 하면 돼요. 여기 있는 뒤 후부분 요 부분도 마찬가지예요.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끼워 주시면은 요게 좀 들어가는데 좀 수월하다. 자, 이렇게 끼워 드렸고, 요 부분이 제가 했을 때 조금 많이 좀 힘들었던 부분이었고요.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이제는 뭐 딱히 드릴 말씀은 없습니다. 다 이제 잘 들어가고 다 하기 때문에. 하지만은 전체적으로 이 제품을 만들 때 잘 안 들어가는 게 없어요. 그러니까 요 제품을 끼운다 할 때는 그냥 이쪽부터 먼저 끼우고 요렇게 요렇게 차근히 끼우는 것보다는 한 번에 딱 해서 일자로 다 같이 해가지고 이렇게 끼워 주시면은 그게 더 잘 들어가는 경우가 되게 많으니까, 그것 때문에 안 들어간다 뭐 깎을 필요 없이 그거는 다시 한번 빼가지고 다시 한번 찬천히 한번 해가지고 딱 끼워 주시는 거를 그렇게 하시면은 뭐 잘 조립이 되니까 안 들어간다고 깎거나 그럴 필요는 전혀 없다라는 점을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. 꼭 한 부분이 있다면은 전에 말씀드렸듯 여기 하나고, 그리고 또 하나, 이거는 저 때문인지 뭔지 모르겠지만은 원래는 이 C자형이 돼가지고 이게 좀 이렇게 해서 잘 빠지지 말아야 돼요. 이것처럼. 근데 얘가 했는데 이렇게 끼워져서 이렇게 제대로 들어가는데 뭔가 이렇게 엇끼워져 있는 그런 느낌, 그런 것들이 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뭔가 좀 그런데, 저도 지금에 와서 시도해 보는 거는 뭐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물티슈 마른 거, 그걸 가지고 한번, 지금 저도 안 해봤거든요. 근데 요거 한번 해보려고요. 요렇게 감싸주고 이렇게 되면은 좀 괜찮은지, 살짝 감싼 상황에서 하면은 조금, 다시 이렇게 분해해서 말씀드릴게요. 요거 하면은 요게 제대로 들어가서 딱 끼워줘야 되는데 이게 안 되고 이렇게 빠져요. 이렇게 쉽게. 이거 왜 그런지를 모르겠는데 원래는 하면은 좀 안 빠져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요거는 이거 너무 두꺼운 것도 같은데 적당히 해야 되거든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끼워 넣었는데 그래도 기존에 있던 것보다는 그래도 좀 덜 빠집니다. 그러니까 만약에 저처럼 이렇게 좀 잘 빠진다 싶으시면은 이렇게 물티슈를 살짝 감싸 가지고 끼워 주시기를 바랍니다. 그러면은 빠지는 게 좀 덜 합니다. 금방 빠지는 게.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은 되니까, 모르겠어요. 요거는 저만 될지 어떨지는 모르지만은 하여튼 그렇게 하시면은 잘 빠지는 거는 문제가 없다라고 말씀드릴게요. 그렇다고 아예 안 빠지는 건 아닌데 그래도 좀 덜 빠진다. 모르겠어요. 제가 잘못 조립했는지 어떤지 모르지만은 혹시나 이런 증상이 있으시다면은 이런 방식으로 간단하게 응급처치식으로 해주시면은 뭐 움직이다가 빠지는 그런 불상사는 거의 없을 거라고 봅니다. 그러니까 좀 덜 빠지겠죠. 그러면은.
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해서 디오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. 그러면은 한번 포즈를 취해보고 그 다음에 전체적인 총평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한번 이렇게 포즈를 취해봤어요. 죄송합니다. 구독자님 댓글 중에서 마지막 웨이브 라이더가 이렇게 부딪히는 그런 뭐 디오라마 같은 걸 드렸어야 되는데, 제가 제타 그 웨이브 라이더 변형을 극도로 싫어해 가지고 그거는 없어 가지고 못 해드렸습니다. 그리고 또 뭐 제가 이런 포즈 취하는 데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약간 젬병이잖아요. 다반 6626 그 디오, 이 제품을 한번 만들어서 해봤는데, 보시다시피 디오 자체가 엄청나게 큼직큼직한 놈이다 보니 파츠도 큼직큼직 해가지고 뭐 만드는 것도 크게 어렵지도 않았고, 그 다음에 생각보다 조립성은 그렇게 나쁘진 않았습니다. 하지만 이 조립성이라는 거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반다이가 아니에요. 다반에서 봤을 때 조립성인 겁니다. 요즘은 진짜 중국제들 너무 조립성들이 다 좋기 때문에 다반이 막 조립성에다가 뭐 이런 것도 뭐 나아졌다 하지만은 그거에는 또 못 미치니까 그건 그렇게 하시고, 단지 좀 손가락이 좀 많이 아프다 그런 것들 좀 있으니까 그거는 좀 감안하셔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하지만 요즘 뭐 반다이 행태가 고가에 이제 소수로 해서 상당히 높은 가격으로 그렇게 이득을 취하는 그런 쪽으로 가기 때문에 뭐 저희 같은 경우야 이제 뭐 다른 일반판 MG를 거의 구할래야 구할 수 없는 그런 것들도 있는데, 이 디오도 솔직히 가격대가 너무 크잖아요. 그런데도 거의 뭐 원래 정가의 반값 뭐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이것도 보면은 상당히 보니까 엄청나게 가격이 크더라고요. 해가지고. 근데 뭐 지금은 뭐 프리미엄 붙어가지고 더 큰 것 같은데, 뭐 어쨌든 그거의 대체품으로서는 그래도 나쁘진 않다. 하지만 뭐 나는 반다이가 좋을 거야 하시는 분들한테는 그렇진 않지만, 그거 상관없이 나는 이 제품을 구하길 원해 하시는 분들한테는 상당히 괜찮은 그런 대체품이 될 수 있으니까, 이거는 뭐 꼭 구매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구매할 만은 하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그러니까 디오에 관심 있으셨던 분, 아, 이 제품 다반인 건데 또 힘들면 어떡하지? 뭐 안 좋으면 어떡하지? 이런 거 싹 날리셔도 됩니다. 뭐 그냥 구매하실 분들은 아무 거리낌 없이 구매를 하셔도 될 정도로 그래도 다반째 치고는 상당히 괜찮은 그런 조립감이나 이런 것들 보이니까 그거는 걱정하지 마시고 이 제품 한번 구매해서 자신의 진열장에 하나에 이렇게 놓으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러면은 이 디오에 대해서 이제 마쳤고요. 그러면은 저는 다음 제품으로 이제 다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